축구라는 스포츠에서 모든 영광과 책임은 단 한 사람, 바로 감독에게 집중됩니다. 승리하면 감독의 전술이 칭송받고 패배하면 감독의 경질설이 언론을 뒤덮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스포트라이트의 뒤편에는 감독의 성공과 실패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만 좀처럼 이름이 불리지 않는 존재가 있으니 바로 감독의 오른팔로 불리는 수석코치입니다. 우리는 그들이 벤치에서 감독과 대화하는 모습을 종종 보지만 그들이 정확히 무슨 일을 하는지는 잘 알지 못하는데, 오늘은 축구 역사상 가장 강력한 사단을 이끌었던 무리뉴와 그의 수석코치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축구 감독이 오케스트라의 지휘자라면 수석코치는 모든 악기의 조율을 책임지는 악장과도 같습니다. 스포트라이트는 지휘자에게 향하지만 그의 완벽한 연주는 악장에 보이지 않은 역할 없이는 불가능한 것처럼 현대 축구에서 수석코치의 역할은 단순히 감독을 보조하는 것을 넘어 팀의 성패를 좌우하는 핵심적인 영역까지 확장되었습니다. 한 주간의 싸움은 상대 팀의 비디오를 분석하는 것부터 시작되는데, 수석코치는 감독의 눈과 두뇌가 되어서 상대의 전술적 허점과 선수들의 사소한 버릇까지 파헤쳐 보고서를 만들죠. 그리고 이 분석 결과는 곧장 훈련으로 이어지면서 감독이 전술적 철학을 제시한다면 수석코치는 그것을 선수들이 몸으로 체득할 수 있는 구체적인 훈련 세션으로 구현해내는 기술자이자 현장 지휘관인 셈이죠. 하지만 수석코치의 진정한 역량은 오로지 전술판 위에서만 발휘되지 않는데, 그들은 감독과 선수단 사이의 복잡한 관계를 조율하는 라커룸의 연결고리이기도 합니다. 때로 냉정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감독을 대신해 선수들의 불평불만을 들어주고 심리적인 안정을 제공하며 팀의 케미를 유지시키죠. 결국 수석코치라는 자리는 감독의 모든 것을 가장 가까이에서 배우는 최고의 연습 과정으로 과르디올라 밑에 아르테타처럼 수많은 명장들이 위대한 스승의 그림자 속에서 자신만의 시대를 준비하고 있죠. 이천이 년 포르투의 감독으로 부임한 무리뉴는 축구계에 등장하자마자 자신만의 제국을 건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전술뿐만 아니라 자신을 보좌할 최고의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는 마치 군대와도 같은 코칭 사단을 구축하는 능력이었습니다. 그의 제국에서 가장 중요한 그림자는 바로 전술 분석의 영역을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린 안드레 빌라스 보아스 코치였습니다. 바비 롭슨 경의 소개로 무리뉴와 연을 맺은 빌라스 보아스는 당시 축구계에 존재하지 않던 수준의 전력 분석관이었는데, 그는 다음 상대팀의 경기를 매번 분석하여 수십 페이지에 달하는 상세한 보고서를 작성하곤 했죠. 그렇게 구체적인 정보는 무리뉴가 상대의 수를 미리 읽고 완벽한 맞춤 전술을 짜는 결정적인 무기가 되었습니다. 이천사 년 첼시 부임 이후 곧바로 피엘을 정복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바로 빌라스 보아스라는 인간 데이터베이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무리뉴가 첼시에 입성했을 때 그의 옆에는 또 다른 중요한 오른팔이 있었으니 바로 첼시의 레전드로 알려져 있는 스티브 클라크입니다. 빌라스 보아스가 적을 분석하는 역할을 맡았다면 클라크는 아군을 조련하는 역할을 책임졌는데, 그는 훈련장에서 무리뉴의 전술적 지시를 선수들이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반복적이고 강도 높은 훈련 프로그램을 설계하고 지휘하였죠. 특히 공사 공오 시즌 첼시가 단 십오 실점만을 기록하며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소 실점 우승이라는 대기록을 세울 수 있었던 배경에는 그의 손끝에서 완성된 질식 수비 조직력이 있었습니다.
무리뉴의 영향력은 일 군에만 그치지 않았는데 그는 첼시의 유소년팀 감독으로 브랜던 로저스를 임명하면서 로저스는 무리뉴의 일 군팀과 동일한 철학과 전술을 유소년팀에도 이식하는 임무를 맡았죠. 로저스는 무리뉴의 곁에서 그의 체계적인 훈련 방식과 선수단을 장악하고 언론을 다루는 법까지 흡수하면서 훗날 그가 스완지시티, 리버풀 등 감독 커리어를 쌓을 수 있었던 배경에는 바로 이 첼시 시절의 경험이 결정적이었죠. 첼시에서의 성공적인 시대를 마감하고 무리뉴는 새로운 도전을 위해 이탈리아와 스페인으로 향했고 그가 마주한 도전 과제가 완전히 달라지면서 그가 필요로 하는 오른팔의 유형 또한 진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팔 년 그가 부임한 인터밀란은 재능 있는 선수들이 많았지만 이 프로의 승부 근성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던 팀으로 전술적 분석가였던 빌라스 보아스가 첼시에 남으면서 무리뉴는 이탈리아 축구의 심장부를 이해하고 라커룸을 장악할 새로운 조력자가 필요했으니 그의 선택은 인테르의 레전드 주세페 바레시였습니다. 그는 전술노트보다는 클럽의 디엔에이를 무리뉴에게 이식하는 역할을 했으며 선수들 그리고 이탈리아 언론과 무리뉴 사이에 문화적 통역사 역할을 수행하였죠. 특히 수비수 출신이었던 그는 무리뉴의 철저한 수비 전술을 완벽하게 이식하는 임무를 수행하면서 이천십 년 인터밀란은 이탈리아 클럽 역사상 최초로 트레블을 달성합니다. 인테르에서 모든 것을 이룬 무리뉴의 다음 행선지는 지구상에서 가장 화려함을 자랑하는 레알 마드리드였습니다. 당시 레알의 유일한 목표는 과르디올라의 티키타카 바르셀로나를 무너뜨리는 것으로 이 살얼음판 같은 전쟁터에서 무리뉴가 선택한 오른팔은 레알 마드리드 선수 출신 아이토르 카랑카였습니다. 당시 레알의 라커룸은 선수 파벌 문제가 있었기에 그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이 분열된 라커룸의 중재자이자 외교관이 되는 임무였습니다. 또한 그는 무리뉴의 인간 방패가 되어야만 했는데 무리뉴가 바르셀로나와 언론을 상대로 매일같이 전쟁을 치르는 동안 카랑카는 기자회견에 대신 참석하여 쏟아지는 질문들을 막아내고 논란을 최소화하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가 무리뉴를 대신해 수많은 비난을 감수하는 동안 무리뉴는 오직 그라운드에만 집중할 수 있었죠. 이처럼 무리뉴는 자신이 처한 환경과 목표에 맞춰서 때로는 최고의 전술 분석가를 데려오고 때로는 클럽의 정신적 지주를 데려오거나 때로는 자신을 보호해줄 외교관을 오른팔로 선택하면서 이는 위대한 감독의 조건이 단지 뛰어난 전술뿐만 아니라 자신에게 필요한 인재를 적재적소에 배치하고 그들의 능력을 극대화하는 것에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었죠. 무리뉴가 그동안 보여주었듯 위대한 감독의 뒤에는 항상 뛰어난 수석 코치가 있었지만 그가 축구계를 호령했던 이천 년대와 지금 이천이십오 년의 축구는 또 다른 차원의 스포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감독의 오른팔의 역할도 역시나 한 명의 만능 조력자에서 거대한 전문가 집단으로 진화하였죠. 현대 축구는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해졌는데 분석해야 하는 데이터의 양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었고 선수들의 신체 관리는 의학의 영역이 되어버렸죠. 이제 감독과 수석 코치가 모든 것을 감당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오늘날 최상위 클럽의 코칭 스태프에는 공격, 수비, 세트피스, 데이터 분석가, 스포츠 과학자 등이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거대한 팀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가장 잘 보여주는 인물은 바로 펩 과르디올라 감독으로 그는 자신을 보좌할 인물로 사실상 스승과도 같은 후안 마리오를 선택했습니다. 펩은 자신보다 나이가 많은 전술가와 끊임없이 토론하며 아이디어를 얻는데 이는 과거의 상하관계를 넘어서 코칭 스태프가 어떻게 진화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과거 그의 오른팔이었던 미켈 아르테타가 아스날의 명장으로 성장한 것 역시나 펩의 코칭 사단이 얼마나 뛰어난 학습의 장인지를 증명한 셈이죠. 이렇게 발전한 코칭 스텝의 정점은 최근 몇 년 사이 축구계의 가장 큰 화두가 된 세트피스 코치의 등장입니다. 과거에는 부수적인 것으로 여겨졌던 코너킥과 프리킥이 이제는 경기의 승패를 가르는 핵심적인 무기가 되었습니다. 아스날의 니콜라 조버 코치와 첼시의 베르나르도 쿠에바 같은 세트피스 전문가들은 창의적인 전략으로 한 시즌에 열 골 이상을 만들어내며 팀의 성적을 직접적으로 바꾸어 놓고 있습니다. 결국 현대 축구의 감독은 더 이상 혼자서 모든 것을 결정하는 독재자가 아니며 그는 각 분야 최고의 전문가들을 이끌고 그들의 지식을 조율하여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대 기업의 씨이오와도 같아졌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감독의 오른팔 수석 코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어쩌면 한 감독의 위대함을 결정하는 것은 그가 어떤 전술을 쓰는가 보다 자신의 옆자리를 어떤 사람으로 채우는가에 따라 위대한 감독으로 평가를 받을지 말지 결정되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수석 코치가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며 지금까지 에띵이었습니다.